아, 에어컨 리모컨 맞아. 에어컨 켜볼래? 켜져 있어 지금. 에어컨 리모컨 저기 있네.
어디 있어?
켜져 있어. 껐다가 켜볼래?
응.
눌러봐.
어디야?
이거 눌렀다가 저기 대고.
안 돼.
저기다 대고.
이거 한 잔씩 하자.
뭔데?
헛개나무. 아버지는 한 병 드렸어. 헛개나무 끓여온 거. 얼음 넣어가 시원하게 한 잔 먹자.
뭐 이상한 거 탄 거 아니지?
켰다. 켰다. 저기 나오지 숫자. 저기 숫자 나오지. 저기 숫자 나오지. 저기 켜진 거야. 한 번 누르면 꺼진 거. 응.
종훈이 네가 좋은갑다. 어, 네가 좋은갑다.
아, 여자들 내를 너무 좋아해.
<laughs> 알겠어.
콧물 닦자고. 몇 번 콧물을.